음?
이제 이거를 완전 제곱식으로 만들어주면은
음.
그럼 이제 y는 x 플러스 이분의 mx
음. 이분의 엠엑스는 아니지. 그냥 이분의 m의 제곱이죠.
예, 아, 그냥 이분의 m의 제곱 마이너스
음. 음.
사분의 m제곱 플러스 이엠.
음. 음.
근데 이제 y가 마이너스 사엑스 마이너스 일 위에 이 그래프의 꼭지점이 직선 y는 마이너스 사엑스 마이너스 일 위에 있다 하니까 이제 대입해주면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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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clears throat>
음.
예, 이렇게 해서
음.
이제 우변을 좌변으로 이항해주면은, 아니다, 그냥 좌변을 우변으로 이항해주면은 이제 양변은 사를 곱한 뒤에 양변에 사를 곱하면은 네.
음. 음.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이제
음.
그래서 m제곱은 사니까
음.
m은 이제 이, 이 또는 마이너스 이인데 이제 여기 양수 m의 값을 구해야 되니까 m은 이. 그래서 답은 이.